아빠가 이거 줘야지 아빠 이거 줄까요? 버찌 네. 잼 토스트 이건 뭐야잼 토스트 버찌로 잼을 만들어서 토스트에 발라먹었지 우리도 한번 잼을 만들어볼까? 응. 블루베리랑 체리로 잼을 만들어볼까? 응. 어때요? there is trouble. It's hard to confide. You move my world, rest. every time. You magic, you belong with my every. 한번더한번 더? 한번더한번한번더 아니야 지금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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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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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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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私も。<music> 까지 받아주는 너에게.